트럼프 대통령은 러시아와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가 미국에서 받는 지원의 대가로 히토류를 제공하기를 원한다고 밝혔습니다. To do it. 또 국보 펀드 설립을 지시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하고 중국 동영상 플랫폼 틱톡을 국부 펀드에 넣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We're going to be doing fund. 앞서 트럼프는 안보 우려로 미국에서 금지될 위기에 저한 틱톡에 미국 영업을 허용하되 지분 50%를 미국 측에 넘기는 방안을 제시했는데 이번 발언은 국부 펀드를 통해 틱톡 지분을 확보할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. 트럼프는 이번에 신설하는 국보펀드가 규모에서 사우디아라비아를 언젠가 따라잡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서명식에 배석한 스콧 베센트 재무부 장관은 앞으로 1년 안에 국보펀드를 설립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뉴욕에서 YTN 이승윤입니다.